김건희 여사가 지난 총선 공천에 개입했다는 논란에 국민의힘은 선을 긋고 있습니다. 민주당에서 제기했던 청담동 술자리 의혹 같은 것에 불과하다면서요. 하지만 일각에서는 김 여사 리스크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. 우선 대통령실 측에서 맞다 아니다 아무런 입장도 내지 않고 있죠. 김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국민의힘은 지난 사 일공 총선에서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은 없었다는 입장입니다. 김영선 전 의원은 공천 평가에서 컷오프 대상자였다는 겁니다.
지금 문제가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, 우리 국민의힘은 경선도 붙이지 않고 컷오프를 했죠. 그 이상 제가 특별히 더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.
총선 당시 국민의힘 공관위원이었던 한 의원도 MBN에 명태균 씨를 알지도 못했다며 소위 정치 브로커인 사람들은 다 걸렀다고 덧붙였습니다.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증거 없는 전언 보도라며 제삼의 청담동 술자리 의혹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
그냥 이랬대더라 저랬대더라라는 전언만 있어서 그걸로 문제를 삼기는 좀 지금까지는 하여튼 쉽지 않다라는 생각.
다만 국민의힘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데 김 여사 특검법과 맞물린 부담감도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일각에서는 공천 성사 여부를 떠나 김 여사가 외부 인사와 공천 문제를 논의했다면 그 자체가 문제라는 비판도 나옵니다. MBN 뉴스 김태희입니다.